이 게임은 강아지가 방을 어지럽히면서 12개의 도장을 모으고 파티룸에 들어가 케이크를 먹으면 끝이 나는 게임입니다. 김어제는 과연 깰 수 있을까요?
귀엽지 않나요? 이 강아지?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아니 이거 일본어라는 소리는 못 들었는데? 잠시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2, 1, 1, 5 라고 하네요. 2, 1, 1, 5. 일주 후. 아, 알지, 알지. 근데 이 강아지가 무슨 견종이죠? 저렇게 귀여운 견종이 있나? 저 푸들인가요? 아, 포메라니안. 아, 포메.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포메? 포메이션! A! B! C! <laughs> 죄송해요. 거북이 키워도 되는 거 맞습니까? 아이, 잠시만, 이래도 되는 거예요? 아, 난 모르겠다. 이렇게 걸어도 돼요? 아, 나 몰라. 아, 나 몰라요. 아, 나 그냥 돌아다니, 나 몰라. 아, 나, 나 몰라요. 아, 나 모르는 일이야. 아, 나 모르는 일이야. 푸하고. 선풍기도 막 틀 수 있네, 보니까. 어? 달걀도 막 흘릴 수가 있네, 이렇게. 갖다 던질 수가 있고. 이야. 아, 근데 님들아, 진짜 이래도 되는 거예요? 아니, 그래. 어차피 내 집 아니잖아. 막 하자, 어? 사실 내 집도 아니고, 이거. 그쵸? 여러분들? 내 집이었으면 몰라. 야, 근데 집을 어지르면 돈이 생기니? 어? 야, 엄마 사라졌어. 어? 야, 엄마 사라졌어. 자고 있었는데. 저 강아지 밖에서 키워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저 정도면? 뭘 밖에서 키워요, 니마, 어? 이렇게 활기차게 놀면 귀엽잖아요. 귀여우니까 용서.
쓰담쓰담 해줘.
아니, 이렇게 발랄한데요? 아니, 이렇게 귀여운데. 다 어질러. 그래, 그래. 다 어질러, 그냥. 청소는 어질, 오! 이야! 아니, 나 이제 진짜 모르겠다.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 이거, 아니, 괜찮겠지? 그래. 막 뿌려, 그냥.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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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나, 이거? 어? 아, 이게. 아니, 난 몰라. 그냥 뒹굴자. 그래, 그래. 뭘 입양 보내요, 니마. 이거 저라고 생각해보세요. 저 입양 보낼 거예요? 어? 야, 여러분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침대 더럽히는 거거든요? 오케이, 침대 한번 진흙 묻혀서 한번 침대 더럽혀보죠. 좋은데요? 침대 더럽히는 거 나 제일 싫어하는데, 나도 침대는 진짜 깨끗해야 된다는 주의거든요. 밖에서 한번 진흙 묻혀보자. 아까 진흙 묻혀보라고 했었거든. 어! 야, 이렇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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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좋아. 그래, 그래, 그래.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래. 가자.
피 아닙니다. 그렇지, 가자! <laughs> 저는 우리 시청자들 집이라고 생각하고 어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야, 좋다. 아, 좋네. 저거 박스에 키워주세요라고 써놔도 할 말 없다고? 아, 왜요? 이건 뭐지? 아, 기차 바퀴야 이게? 오! 이렇게! 아, 기차 바퀴를 모아야 되나 보다. 기차 바퀴 모아가지고 기차 움직이게 할 수 있나 보네. 그쵸? 오, 기차 바퀴를 찾아와야 되네. 저런 집이면 청소부 불러서 청소하면 그만이라고? 청소비 엄청나게 들 것 같은데? 뭘 이상하게 만드냐고? 어허. 어어? 아, 귀여워. 이거 뭐야? 이거 뭐라 써있는 거야? 뭐야? 코미? 코미라는데요? 코미가 뭐죠, 님들아? 포메라고요? 근데 한번 찾아보자. 아까 바퀴 찾아야 돼. 어? 저거 바퀴 아니야? 오, 바퀴! 그렇지. 야, 기차 열 수 있겠다. 강아지 좀 귀엽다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뀨. 빵. 감사합니다. 아니, 어제님 말고, 아, 저 말고요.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니, 야, 왜 저래, 아니, 왜 저래까지 나와야 돼요? <laughs> 아니, 진짜 너무하잖아요. 왜 저래는. 아, 이거! 아, 난 모르겠다. 아, 난 몰라! <laughs> 난 몰라! 아, 난 몰라! 아, 난 몰라! 아, 난 몰라! 오! 야, 이거 뭐야? 오! 이거 근데 위에, 여러분들 위에, 이거 뭐라고 써있는 거죠? 위에 무슨, 이거 오른쪽 위에 뭐 써있는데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습니다. 어, 뭐야, 저 코끼리. 뭐야, 저 귀요미. 저거 어딨어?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들어간다. 어딨어? 오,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오, 물러와, 물러와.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들어간다. 아니, 귀여운데요? 그쵸? 아이, 귀여우면 원래 다 용서했어. 그쵸? 뭔 사고를 쳐도 귀여우니까 용서. 어제님은 용서 못한다고요? 아니, 저 강아지인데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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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줘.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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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 어제님이 개새. 야, 잠시만. 야, 너, 아니, 잠시만. 저거 뭔 소리야, 저게? 개새예요? 아니, 잠시만. <laughs> 아니, 뭔가 이상하네. 자, 여러분들, 어제 제가 빼빼로 만들었을 때 주방 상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였습니다. 제 주방 상태. 이 상태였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저희 집 주방 상태였습니다. 어제 실시간 주방 상태 보여드렸고요. 오, 오, 바퀴! 바퀴다, 바퀴. 야, 찾았다, 찾았다.
오, 출발한다! 뿌뿌! 뿌뿌! 뭐야, 이거? 이야! 다 부셔, 그냥! 이런 집에서 살려면 돈이 많아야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아이, 니마. 돈이 없어. 오! 야, 근데 이거 하니까 갑자기 그거 생각나는데? 파피 플레이 타임 때 이런 그 기차가 있었거든요? 퍼즐이 있다고? 뭐야, 위에! 기차 있는데? 아, 갑자기 그 트라우마가. 아니, 어이가 없네. 그냥 내가 문제라고요? <laughs> 아, 그러면 되는구나. 뭐야, 이거. 귀여워. 야, 여기 이렇게 반짝이는 곳을 어질러야 되나봐, 이렇게. 그쵸? 오! 이거구나! 근본적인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이거 약간 빨간 약 느낌이긴 한데, 아니, 진흙을 묻히고 진흙을 털잖아요. 보통 진흙에 한계가 있어야 되는데 진흙이 무한 증식되는데요? 아니, 이거 뭐죠? 이거 갑자기 무서운 얘기인데? 이거 뭐죠? 이거 뭐 귀신 사나요, 여기? 진흙에 귀신이 사는 것 같은데 이 얘기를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빨간 약 먹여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뭐야 이거? 술? 아, 근데 나 와인은 살면서, 깜짝이야! 아, 갑자기 공포게임인 줄 알았네. 하, 아, 깜짝이야. 아이, 저, 아니, 깜짝이야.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콩게임인 줄 알아. 아, 여러분들. 아니, 저 왜 사람들이 왜 이렇게 거짓말쟁이라는 거지? 이건 뭐지? 한번 써볼까요? 오, 뭐야 이거. 이야. 이 게임 유료냐고요? 이거 무료입니다, 이 게임. 야, 침대다. 감이요? 그냥 바로 더럽혀. 배움이 늦을 뿐입니다. 오, 야, 여기 이렇게 더럽혀야 되는구나. 아, 몰랐네. 이런 문 열리는 거야? 아, 여기 문 아, 여기 보니까 이 12개 모아야지 이 문이 열리나 보다. 그쵸? 야, 저기 위에 뭐가 있는데요? 이거 뭐야? 아, 여기 사람이 죽어있는데? 아, 자고 있는 거구나. 깜짝이야. 아, 개 깜짝 놀랐네. 뭐야, 여기 사람 왜 죽어있는 줄 알았네. 아, 왜 여기서 자요? 아, 침대에서 자면 되지. 야, 밟고, 어? 일어났나? 아, 밟고 가. 자, 여기서 털어보겠습니다.
오, 아, 여기. 이렇게 털어지네. 아, 그래서 클리어했다, 하나. 그쵸? 아, 여기가 있네. 아, 찾았다, 찾았다, 하나. 찾았습니다. 그렇지! 한 개 남았습니다, 이제. 야, 여기 밑에 저기 써있네. 8,000달러만 더 모으면 새 상자가 나온다고 써있네요. 그쵸? 야, 저기 뭔 반짝이는데? 저긴가봐. 기차 빙빙 도는 쪽에 저 버튼으로 가는 길이 있다고? 진짜? 한번 가보자. 어? 이건가? 설마? 어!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유레카. 이럴 수가. 아니, 아, escape가 저, 아, 알고 있었지. Escape 영어. 뭐지, 이거 버튼? 뭐지? 뭔 일이 일어나는 거지? 어! 아, 깜짝이야. 아유. 자, 꽃단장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생일 파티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친구가 없어서. 처음이에요. <laughs> 생일 파티 누가 케이크 준비해준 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흔들어! 못 만들겠습니다. 너무 신나니까. 아무도 없다고요? 괜찮아요. 아무도 없어도 혼자 다 먹으면 되니까. 그럼 혹시 생일 파티 해본 적 있어요? 난 아직 없어. 어! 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애가 바보가 됐는데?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후, 이게 진짜 파티지. 야, 혼자여도 파티 즐길 수 있지, 어? 야, 파티인데 양초 당연히 있지 않을까? 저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양초? 그렇지. 어? 뭐야? 끝난 거예요? 이거 내가 움직일 수 있어. 어머니! 네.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오늘 좀 짤뱅이었지만 재밌겠습니다, 여러분들.